아훈 오빠는 67년생이에요?
4.
64야?
64. 누나랑 2살 차이 나.
2살 차이야.
진짜.
용띠, 용띠.
용띠.
넌 좋겠다. 나보다 10살 어려서.
난 어디 가서 나 어리다라는 얘기 안 듣거든. 70 개띠랑. 여기는 막내네요.
그런 것도 좋은 거야, 막내.
그럼.
그러니까.
아니야, 근데 너는 어딜 가도 다 어려 보일 것 같아.
저요?
응, 성격상.
그러니까 젊은 애들하고 또 많이 방송하고 노니까 그 에너지를 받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응.
그래.
그래도 30년 동안 이렇게 지나면서 화나고 슬프고 그런 거는
아우.
언니, 그거 털고 갑시다.
어? 응?
아, 뭐 얘기 있어? 어.
어느 날 이제 연락이 됐는데 드라마를 들어가게 됐다라는 거야. 근데 일일 드라마인데 대본 양이 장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언니를 도와줘야 되겠다 라고 해서 집에 갔어요.
음. 어. 음.
그래서
이거부터 너는 잘못된 거야.
뭔데?
네가 언니 나 파주에 갈 일이 있어.
응.
그래서 언니 간 김에 언니 얼굴 보러 갈게. 그래서 나 녹화인데 내일 녹화인데 나 이거 대본을 외워야 돼. 그랬더니 언니 그럼 내가 가서 도와줄게 이러고 왔어. 자,
자,
오케이.
다시 얘기해.
여기에서 좀 고칠 거 있어요.
어.
파주에 갈 일이 있어 아니라 내가 파주에 살았어요. <laughs> 언니, 뭔 얘기야. 내가 언니 파주에 살았잖아, 거기.
아, 그렇다 그렇다. 오케이. Sorry.
땅콩집에.
화해가 안 된 것 같은데?
Sorry.
화해가 안 됐어. 근데
아니야, 아니야. 이러니까 변호사도 필요하고 검사도 필요해.
아니, 그러니까 변호사까지는 갈 빼는 거 해결된 건데.
오케이. 오케이.
Sorry.
그런데 그날 비가 엄청 들이치면서 바람이 많이 부는 거야.
음.
근데 내가 택시를 타고 이 언니 집에 갔어요.
밤이야?
밤에.
밤에?
밤에. 그래서 낮이 밤이 됐어.
낮에.
대본을 보다가.
응.
그래.
가서 있다가 밤에 가.
아.
<clears throat> 그래서
낮에 매니저가 우리 집 앞에 내려주고 매니저 갔어.
음.
7분위기다 지금.
야, 말 똑바로 하라고.
<laughs> 아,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언니 눈 좀 약하게 떠.
아니, 그걸 왜 물어보셨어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왜 물어보셔가지고 지금.
지금 다시 싸움 날 뻔했는데.
아니, 화해하다가, 화해하는 거 설명하다가 도로 싸우는 것도 많지?
<laughs> 아니, 정리를 할게요. 그럼 좋아.
어.
자, 나는 파주 살았어. 낮에 갔어. 매니저가 내려줬어. 대본을 보다 보니까 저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언니, 좋아.
오케이.
지금 호흡 못 외웠어? 다시 대본 덮고 해봐. 이렇게 저녁이 된 거야.
어.
바람이 엄청 불면서 비가 많이 오는 거야.
그게 뭐였어? 무슨 드라마였어?
이놈의 동네는 변한 게 없구만.
네.
이리네. 이봐요. 친엄마가 딸을 보고 싶다고 했으면 바로 연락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언제 보여줄 거예요?
왜 대답이 없어? 아우 진짜 히트네 히트야. 아니 어디다 자꾸 자기 아들을 들이미는 거야. 아우 기막혀. 아우 코막혀. 아우 열받아 진짜. 내 연기빨이 아직 안 죽었나 보네. 언니 나 갈게. 나 좀 태워다 줄 수 있어? 얘가 그랬어. 그래서 야, 나 내일 녹화하고 대본 외워야 되니까 너 택시 타고 가. 그랬더니 이제 그때부터 네가 기분이 안 좋은 거지. 안 바래다 줬을까 그랬더니 알았어. 그러고 이제 나갔어. 그리고서는 몇 년 동안 연락이 없는 거야.
왠 줄 알아? 택시가 안 잡혀서 걸어갔어. 그 먼 길 집에까지. 그래서 울면서 어?
밤에.
걸어가면 한 25분, 30분 걸리겠죠.
30분 넘게 걸릴 거야.
30분 걸리죠. 왜냐하면 거기 철도를 지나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얘네 집이 거기에 막 공장도 있고 그래서 무서운데 거기를 한 40분 걸었을 거야.
그리고 그 생각을 했지. 홍진이 언니를 위해서 내가 간 거잖아. 내 일이 아니었잖아. 근데 언니는 어떻게 그렇게 나 내일 힘들 수 있으니까 차 타고 가, 아니 택시 타고 가 할 수 있지? 그리고는 그냥 마음에 문을 닫았어. 그러니까 나도 되게 신기하죠. 이게 되게 호탕해 보이잖아. 근데 아주 속에 아주 이렇게 어?
그건 나도 화나겠다.
화나지.
나 같으면 그냥 차키를 준다.
미안하지만 나 같으면 혜련이 태워다 줬어,
내 얘기 알았어 언니.
그럼.
집까지.
그래.
그럼.
아니 근데 홍진이 입장에서는 내일 녹화야. 대사 분량이 많어.
그래 언니.
부담감이 있어.
그지 언니. 이거
아, 그거는 이해한다고.
눈이 동그래졌어.
언니 아우 역시 언니는 그지
아니 왜.
왜 또 드라마 그만두는 게 낫지?
언니.
드라마 그만둬야지.
아니지.
조혜련이 내 동생이 더 중요하지 뭐.
아니야. 그냥 마음에 부담이 돼서 그냥 타고 가.
그래 언니.
이래서 그거는 별 생각 없이
아, 근데 이제 안
그런 거야.
택시가 안 잡힐 줄
잡힌 줄 몰랐던 거잖아.
그렇지.
몰랐지.
근데 이랬으면 되지. 언니한테 전화해서 언니 택시 안 잡혀 나와. 그럼 나왔어 안 나왔어?
그렇지?
나와. 그럼 나왔어 안 나왔어?
아니 택시 안 잡혀 그러면
안 나왔지.
드라마 얘기 또 대본.
기다려 내가 택시 잡아줄게 이러지. 언니 몇 년 만에 드라마를 하는데 정말 그 주인공의 그
어.
대사가
준주인공인 거야. 그러니까 대사가 막 몇 장씩 되니까는 나는 너무 스트레스가
그래, 오케이. 충분히 이해해. 응, 응, 응.
근데 그 대본을 혜련이가 쓴 것도 아닌데 왜 혜련이한테 그러냔 말이야.
아니야. 근데
이제 나는
그렇지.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진짜
자, 오케이. 자, 가만히 있어.
야, 내 편은 언니밖에 없네.
한잔 하시고. 그래서 이게 끝이 아니야. 그리고 몇 년 흘렀잖아.
응.
근데 이 언니의 입장을 들어봐야 되겠는데 가만히 있어봐. 그때
아, 왜 물어보셨어요? <laughs> 가만히 있어. 우리가 다 파국으로 가겠네, 이거.
아이 컨택트라는 프로그램이 섭외가 온 거예요.
나 그거 너무너무 재밌어.
채널 A 거야. 근데 거기에 이제 작가님하고 친하니까는 뭐 얘기를 하다가 혜련
나도 봤어.
아니, 그러니까 그 프로를 하면서 언니 뭐 재미난 거 없어?
언니가 그 얘기해봐.
뭐 하나 하자 그래가지고 혜련이 얘기를 내가 한 거야.
연락이 안 된다.
아.
얘가 그러고 나서 연락을 안 한다. 근데 나도 막 전화해서 너 난 뭔 일 있는지도 모르는데.
모르는 거야. 왜 연락을 안 하는지.
그럼.
아, 그래도 뭐가 좀
그래서
그래.
있으니까는.
생각을 해봤을 거 아니야, 언니.
또 아니 근데 우리가 언니 자주 우리는 이렇게 만나면은 그냥 어릴 때 그
연락이 안 오면은 너가 해볼 수도 있지.
그치?
기분으로 돌아가지만은 얘 바쁜 거 아니까는 나도 자주 연락 못 하고
그래?
전화 또 못할 캐릭터야.
이제 그래 나도 전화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은 혜련이랑 이랬는데 얘가 나한테 몇 년째 지금 연락이 없어.
어.
그것 좀 한번 봐봐봐.
어.
응.
어.
그랬더니 그 작가가 얘랑 이제 인터뷰를 다 하고 이제 그랬나 봐.
어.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만. 그래서 걔 왜 그렇대? 걔 왜 그렇대? 왜 나한테 연락 안 한 이유가 있어? 그랬더니 당연히 나한테 얘기 안 해주지.
아, 안 한 거지, 안 한 거지.
아.
언니 그냥 녹화하면서 풀어.
어.
녹화하면서 알아. 이랬어. 그리고 이제 녹화 날이 온 거야. 이제 그때부터 얘기해봐.
그런데 나도 내 자신이 몰랐어. 왜 진이 언니 근데 그거 알죠? 이렇게 커튼 내리면 딱 하는 거
알아, 알아, 알아. 오케이. 어.
안 나오는 사람도 있잖아, 원래.
안 나오지. 그리고 거기서 해결이 안 된 사람들은 또 못 봐요.
아.
그렇지.
근데 리얼로 가는 거야. 딱 했는데 이 언니를 딱 보고 그 얘기를 했는데 <laughs> 이 언니가 또 뭐랬는지 알아? 이 언니가 또 뭐랬는지 알아? 야, 파주 운전 택시에 전화를 하지.
아니 언니 내가 그래가지고 거기서
나는 쏟아냈는데 이 언니
어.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집에까지 울면서 갔어.
그럼, 비 맞고.
비바람을 맞으면서. 그래서 내가 야, 운전 택시 부르면 되잖아. <laughs> 내가 그런 거야.
거기에서 그냥 끝났어. <laughs> 거기서 내가 깔깔대면서 웃으면서 너무 웃기잖아. 근데 그게 몇백만 뷰가 났더라고요.
아, 그래.
언니랑 나랑 둘이 나온 게. 근데 나 그러니까 여론은 둘 다 똑같아.
여론은 어땠어? 여론은?
둘 다 부족하다. 안 물어본 사람이. 그러니까 이 얘기 전에 또 있어.
아, 너무 웃겨.
사우나 한증막에서 일산 한증막에서 이렇게 만났다.
고봉산 한증막 말하는 거지?
근데 다
아니, 내가 얘기해줄게. 이렇게 둘러쓰고 있었어. 그 뜨거우니까. 그러고 근데 서로 그냥 막 얼굴도 다 가리고 있는데 딱 보는데 많이 보던 타투가 있는 거야.
이 타투는 얘랑 나랑 외국서 같이 했거든.
나 여기 있거든. 나중에 보여줄게. 나는 그때가 라이온킹이 한창 아주빈야 치아와 막 이거 할 때 라이온킹 그 어린 버전을 해달라 그랬어. 라이온킹은 색깔이 들어가야 돼요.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색깔이 같던 데를 다시 오니까 죽어가지고 안 돼! 그만해! 칼로 도려내는 것 같아. 혜련아 이제 머리 했다. 꼬리만 하면 돼. 도저히 꼬리를 못했는데 그래서 꼬리는 색깔을 못 넣었어. 꼬리는 민자야, 흑백이야. 나머지 칼라인데. 아, 네.
그래갖고 얘가 지금 26년이 됐잖아. 완전 늙은 쥐가 됐어. 늙은 쥐가 돼갖고 얘가 꼬리는 이렇게 축 처져가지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된 거잖아. 보여줄까? 이거 보여? 뭔지 알?
야, 애가 많이 늙었나 한번 보자.
나 볼 거야.
아우, 세상에.
저거는 얼마큼
<laughs>
뭔지 못 알아보겠는데?
너무 이상해졌다. 그때는 총명했는데.
언니, 아니, 그러니까 어? 나 이거? 오!
너 언제 왔어? <laughs>
어.
야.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만나.
그러면서 언니 얘가 그 당시 때 언니는 돈도 안 벌면서 뭐 먹고 살아?
아, 웃겨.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는 나 생각해서 해준 얘기지. 근데 내가 얘 나 돈 줄 거 아니면 그런 얘기 물어보는 거 아니야. 내가 그랬어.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그래서 물어보려고 돈을 줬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 후에 언니 얘가 요즘은 나 용돈도 줘.
그럼.
어버이날이라고 용돈
아유.
아우,
주고
그리고
착하다, 혜련이.
생일이라고 언니 맛있는 거 사 먹어. 그리고 내 단골집에 지가 돈을 딱 입금을 시켜놔.
몰래 넣었어.
어휴.
안주값이에요. 몇 달치 안주값.
언니 저 와서 먹게. 그러면서 돈을 거기다 딱 얼마라고는 얘기는 안 하겠어.
50?
<laughs>
아니, 너네 둘이 너무 정말 찐이다, 찐.
그랬다니까 옛날에 한참.
둘 놓고 봤었을 때 정말 이렇게 욕을 먹고 화가 나고 이런데도 계속 유지하는 거는 얘가 있어서 유지가 되는 것
맞아.
그럼.
같아.
깊은 동생이 또 있어서 그런 게.
응. 나쁘다 좋다가 아니라 너는 자존심 때문에라도 썩어도 준친데 그러고서 굶어서 죽고, 응.
맞아, 맞아. 아, 언니 나는 그런 스타일이지.
맞아.
맞아.
그리고 얘가 그냥 지가 못 견디는 거야.
근데
사랑을 베풀지 않으면.
사람을요, 이렇게 처음에 첫인상을 딱 보고 나서 지내보지 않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근데 홍진희 언니는 정말 정도를 아는 언니예요.
몰라.
그러니까 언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언니를 정말 높게 평가하고 좋아하는 이유가 이 언니는 벗어나는 것에 대해서 좋아하지 않아요.
어, 맞아.
아니, 지도 벗어나는 짓 하는 거를 너무 싫어해.
이 언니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의외로 안 그럴 것 같은데 정말 이 언니가 그런 언니라 변함이 없는 언니인 거지. 내가 이제 이 언니한테 뭐를 스페셜하게 해주면 좋을까. 근데 이 언니가 환갑때였어. 어떻게 할까 하다가 가장 언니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이런 거기를 다 빌렸어요.
펜션, 펜션.
그래가지고 이제 언니 친한 사람들 함께 불러서 제가 아나까나도 불러주고 그랬죠.
아유.
오늘은 바로 저의 환갑날입니다.
같이 늙어가며 늙어가는 처지에 함께한다는 게 너무, 너무 아름답고요. 그 생각을 했어요. 오늘 뭘 할까? 봉투에 돈을 좀 넣을까 하다가 아니다. 오늘만 잘하는 게 아니라 평생 잘하자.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 물건을 샀어. 아니면 너무 좋은 팩이 있어. 그럼 딱 두 사람이 떠올라요. 우리 홀로 된 우리 엄마. 그다음에 우리 시어머님.
홀로 있는.
예. 그다음에 진희 언니인 거야.
아.
그래서 똑같이 보내.
어머.
엄마한테, 시어머니한테, 홍진이 언니한테. 그지? 그래서 어느 날 내가 뭐 이렇게 바르는 팩이 있었어. 내 돈 내산으로 했는데 이 언니가 언니 많이 발랐을 때 아끼느라고 조금씩 발라서 듬뿍 듬뿍 발랐대. 듬뿍 듬뿍 바르고 있다고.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뭐 기계 같은 것도 자기 해보니까 너무 좋고 언니 여기 좀 주름 많이 나온다고.
아유, 예.
맞아.
잘 될 수밖에 없다.
아유.
그치?
근데 왜 그러냐면 언니를 젊은 시절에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이 언니가 나에게는 정말 큰 언니 같은 존재고 어느 날 이 언니 집에 갔는데 언니를 내가 돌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아, 그래, 나 불쌍한 사람이다. 어우, 나 정말.
나는 그래도 지금 남편 만나서 되게 저도 외로운 걸 못 견디는데 되게 그 외로움을 달래줄 사람이 있는데 이 언니는 늘 그 자리에 있는데 내가 느끼기엔 외로워 보였어요. 그리고 언니는 되게 강하게 살고 괜찮다고 하지만 보는 동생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마음이 가요. 엄마 다음 다음 정도로 마음이 갈 정도로 제 가족과 같죠.
너 있잖아. 저 농담처럼 아, 나 불쌍한 사람이야. 이제 그만해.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그렇게 간단 말이야.
더욱더 행복해질 사람이야.
주변에 이렇게.
너무 감사해.